둘, 셋. 감사를 드립니다. 수고하신
또 누가 똑같을까 생각해 보니까 사랑과 나눔의 정신을 가지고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한 사람 한 사람 비 한 방울이 내리는 것처럼 이렇게 정성을 모으는 이 손길에 우리가 알든 또 우리가 모르는 세계에 세계 방방곡곡에 가서 이 사랑의 정신을 가지고 이웃을 따뜻하게 하고 사람을 살리는 정신이 바로 이 나눔과 행복의 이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, 오늘 나눔 캠페인은 결식 아동을 돕기 위한 사랑의 캠페인으로 그 어떤 일보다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정말 밝고 씩씩하게 자라는 우리 어린, 어린이들이야말로 국가 또 이 지구촌의 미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앞으로 우리 어린이들이 사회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 속에서 꿈과 희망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노력하고 이것이 또한 우리 기성세대의 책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
모아진 사랑은 우리 강원 결식 아동의 도시락으로 지원되고 또 멀리 아프리카 잠비아에서는 어, 보건소가 설립이 되고 탄자니아에서는 깨끗한 물이 될 것입니다.
이렇게 어, 지구촌의 어려운 이웃에 사랑을 나누어주는 행사에 함께 동참하게 된 것을 어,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. 아무쪼록 오늘과 같은 행사가 국내외 소외된 아이들에게 용기와 꿈을 주고 어, 특히 아프리카 아이들에게 자활의 용기를 전하는 따뜻한 희망의 불빛이 되어 주시, 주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. 오늘.
삼 년부터 시작하여 올해까지 꾸준히 펼쳐온 사랑의 캠페인이 태백시에도 다 함께 성공적으로 펼쳐지기를 기원드리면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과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